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 금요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이 장에서 예수님의 출생과 소년 시절의 이야기를 다루었다면 이제 본격적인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이 되어지는데요. 그 전에 일 장에서 세례 요한의 출생의 이야기가 다루었, 다루어졌다면은 이제 삼 장에서는 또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의 이야기로 다시금 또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세례 요한, 그는 과연 누구이며 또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의 말씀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은혜 나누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의 시작 일 절입니다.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곳곳에서 이 역사의 때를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데요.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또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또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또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있을 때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시작에서 역사의 그 당시의 상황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이 사건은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죄 사함으로 이 땅에 오신 이 예수님의 사건은 분명한 역사 가운데 있는 사실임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는 거의 모든 장마다 또 모든 사건들마다 이런 역사의 시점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절입니다. 아나스, 대제사장이죠. 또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라고 말해요. 세례 요한의 사역이 예, 어떻게 시작되어져 있는지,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말해줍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빈들로, 광야로 나갔어요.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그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 글에 이미 기록된 말씀이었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고 이사야 선지자 때부터 예언했던 이 세례 요한의 사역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주며 회개를 촉구하는 사역을 했어요. 그래서 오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 질 것이요. 예수님께서 오시면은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합니다. 이러한 역사가 있기 전에 세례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주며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 그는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고 준비한 인물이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것이죠. 아주 강하게 요한은 그래서 이 빈들의 광야에서 그 말씀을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거침없이 말합니다. 요한이 세례로 받, 세례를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말하죠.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요. 세례를 받으러 온 그런 무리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말해요. 외칩니다. 무슨 뜻일까요? 회개를 말하는 것이에요. 죄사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하나님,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돌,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라고 했어요. 세례 요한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우리가 바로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다 라고 하면 그들은 회개도 하지 않고, 어, 그들에게 있어서 합당한 열매도 없었고 이것을 강력하게 비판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열매가 없는 그런 나무를 어떻게 한다라고요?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닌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질 것이다 라고 경고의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회개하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죄사함을 받았다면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세례 요한의 외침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것이죠.
십 절에 무리가 묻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십일 절의 말씀이죠. 대답하되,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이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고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라고요. 자신의 것을 나누고 풍족한 것이 있다면은 그것을, 옷도 여러 벌도 아닙니다. 두 벌이 있다면은 한 벌을 나누라는 것이에요. 당시에는 옷을 한 벌도 가지고 있지 않은 가난한 자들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이죠. 십이 절에요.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당시에 이 로마 편에 빌붙어서 그렇게 착취를 했던 세리들도 세례 요한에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들에게도 어, 말합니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그들이 이 부과된 것 외에도 더 많이 거두고 착취하는 그런 세리들이 많았거든요. 군인들도 묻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이르되 사람에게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군인들, 또 세리들, 여러에 있는 그 자리에서 정말 우리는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러기에 앞서서 우리는 회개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혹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세례 요한의 외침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닙니까? 회개하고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비밀을 바로 알고 죄사함을 받았다면 그에 합당한 삶을 살고 열매를 맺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